오늘은 최고의 비키니 모델이자 음악 아이콘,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인 Miley Cyrus의 놀라운 삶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테네시주의 작은 마을에서 세계적인 슈퍼스타가 되기까지 마일리의 여정은 그녀의 독특한 스타일만큼이나 대담합니다. 데스티니 호프 사이러스로 태어난 마일리 레이 사이러스는 1992년 11월 23일 테네시주 프랭클린에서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어린 시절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컨트리 음악의 전설인 아버지 빌리 레이 사이러스와 함께 자란 마일리는 음악에 대한 사랑뿐 아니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빛을 발하겠다는 강렬한 야망을 물려받았습니다. 2006년 디즈니 채널의 히트작 한나 몬태나를 통해 획기적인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마일리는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배우와 가수로서의 삶을 병행하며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이중 스타덤이라는 개념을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마일리는 디즈니의 사랑을 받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5피트 5인치의 키에 약 52kg의 몸무게를 자랑하는 마일리는 타고난 카리스마와 대담한 패션 감각으로 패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에너지 넘치는 공연부터 잊을 수 없는 비키니 화보까지 그녀는 끊임없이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그녀의 인스타그램 피드는 고급스러운 패션과 특유의 엣지 있는 분위기가 어우러진 대담한 룩을 보여주는 최고의 쇼케이스입니다. 마일리의 음악 경력은 재창조의 롤러코스터와도 같았습니다. 그녀는 Party in the USA와 같은 잊을 수 없는 팝송, The Climb과 같은 감성적인 히트곡, Plastic Hearts와 같은 앨범의 거친 록 트랙을 선보였습니다. 마일리의 다재다능함은 그녀를 동시대 가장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음악 외에도 마일리는 구치, 컨버스, 마크 제이커브즈 등 최고 수준의 브랜드와 협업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아름다움과 스타일, 그리고 자기 표현의 거침없는 힘을 강조하는 캠페인에서 자신의 매력을 뽐냈습니다. 재정적으로 마일리의 순자산은 1억 6천만 달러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매진 투어, 차트 정상에 오른 앨범, 유명 인사들의 지지까지 그녀는 음악, 패션, 사회운동을 아우르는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사회운동에 대해 말하자면 마일리는 성소수자 인권과 청소년 노숙자 등의 문제를 옹호하는 해피 히피 재단의 설립자입니다. 변화를 이끌어내는 그녀의 능력은 그녀의 영향력이 음악과 bikini model 촬영을 넘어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작은 마을에서 시작하여 세계적인 아이콘이 된 Miley Cyrus는 현대 스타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그녀는 트렌드 세터이자 선구자이며 진정한 힘을 가진 존재입니다. 무대를 흔들든 가장 핫한 패션의 모델이 되든 사회적 대의를 옹호하든 마일리는 진정성이 항상 승리한다는 것을 증명합니다.